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을 뽑는 대선 투표가 미국 동부 기준으로 오후 4시부터 시작됐습니다. 새로운 대통령 선출을 앞두고 이곳 미국에서도 판세를 미리 점치거나 다음 대통령에 거는 기대를 서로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새 대통령한테 혹시 바라는 점 있을까요? 이거는 꼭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 바라는 점은 우선은 경제가 좋아지고 또 힘든 사람들이 좀 잘 살 수 있는 뭐 그거 다 바라는 거잖아요. 그거 제일 중요하죠. 뭐 지금 힘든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혜택 받을 사람이 못 받고 안 받아도 될 사람이 다 받고 그거는 여기서도 화나는 일이에요.
지난주 3일부터는 대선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되는 일명 깜깜이 기간인 만큼 이곳 미국에서도 판세를 점치기 어렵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그러면 판세는 어떻게 보세요?
예. 글쎄 요즘에 그걸 제가 잘 유심히 보질 않아 가지고 지금 뭐라고 딱히 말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요 너무 복잡한 것 같아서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누구를 해야 될지.
이번 선거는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평이 나오는 가운데 역시 역대급 사전투표율도 동시에 기록하고 있어 최종 투표율은 얼마나 될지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비호감 선거라는 평가 속에서도 다음 대통령에 거는 기대는 컸습니다.
요거는 꼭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세요?
뭐 첫째가 집값 문제죠. 첫째가 서민들은. 뭐 그다음에 뭐 정치적인 여러 가지 있지만 우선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서민들이 좀 더 좀 편안한 마음으로.
글쎄요, 뭐 지금 어려운 사람들이 많다고 하들 하니까 국민들을 위해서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줬으면 좋겠어요.
뭐 그냥 나라 잘 이끌어주면 되죠. 지금 상황이 너무 저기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예. 좋은 민주화가 돼가지고 좋은 나라를 이끌어가는 대통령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외에 살고 있는 재외 유권자들은 지난달 이미 선거를 마쳤으며 총 등록 유권자 22만 6,162명 가운데 16만 1,878명이 투표해 총 71.6%의 투표율을 기록한 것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선 투표는 현지 시간 3월 9일 오전 6시부터 오후 7시 30분까지 치러지는데 일반 유권자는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코로나19 확진자와 격리자의 투표 시간은 오후 6시부터 7시 30분까지입니다. 확진자와 격리자의 경우 오후 7시 30분까지만 도착하면 투표할 수 있어 일부 투표장에서는 8시 이후 늦게까지 투표가 진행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출구조사 결과는 공식 투표 종료 시간은 현지 시간 오후 7시 30분, 미국 동부 기준으로는 오전 5시 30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한국의 지상파 3사와 JTBC가 각각 발표하는 출구조사를 통해 당선인을 미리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일각에선 사전투표율이 높아 출구조사의 정확도가 떨어질 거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투표함은 사전투표함부터 열게 됩니다. 선관위 측은 확진자 투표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미 끝난 사전투표함부터 열기로 정했다 밝혔습니다. 내일 선거 개표 방송은 WKTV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WKTV 채널 450번에서는 KBS 투표 방송을, 채널 452번에서는 MBC의 투표 방송을 오전 5시부터 생중계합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